<laughs> 이 새끼 진짜. 에이, 수건을 덮어야 되겠다. 응. 응? 얼마 맞겠지? 연료. 얼굴이 쩔었노? 이야.
이게 돌이에요. 초음파가 돌은 통과를 못해요. 그래서 초음파를 여기서 쏘고 있는데 돌멩이
음.
어, 이제 아까 초음파 보실 때 설명드린 부분처럼 이제 한데 이제 초음파를 제가 각도를 조금 틀었을 때 보시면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이게 돼요.
네.
이게 이제 결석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보호자님. 그래서 어, 초음파가 이제 결석은 통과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혈뇨를 봤던 이유가 결석에 의해서 혈뇨가 계속 조금 유발이 됐던 걸로 보여서 결석에 대한 치료가 필요한데, 그런 음, 너무 걱정 마세요.
아, 아.
일단 치료를 조금 하시면 되는데, 어, 어, 일단은 요거 하나만 먼저 좀 결정해 주시면은 이 정확한 결석 개수나 상태를 알려면 이제 엑스레이까지 같이 찍으면은 조금 더 정확히 알 수 있는데, 엑스레이 찍으실지 오늘 아니면 그냥 네, 그러면 엑스레이만 빠르게 찍고 조금 설명.
네. 네, 네, 해주세요. 네. 네.
야, 응.
헤이. <laughs> 배, 배털, 털 조금 밀었어.
아이고, 우리 헤이. <laughs> 귀여워.
전파 감사한다고.
헤이야, 결석이 있어. 헤이. 오구 잘생겼다. 오구 잘생겼다. 오구 잘생겼다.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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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아,
음, 애기는, 애기는 순해요. 검사도 잘 했고,
네.
네.
어, 적어도 결석 사료를 사 주 이상은 꾸준히 먹고 나서 다시 체크를 해보시는 거고.
<laughs> 진짜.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결석 사료예요.
예.
그래서 뭐 가져가셔서
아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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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잘 먹는 샘플로 구매해 가셔도 되고요.
예. 예, 예.
네, 어, 최대한 빨리 결석 사료 급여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한
네.
네.
달 정도 먹고 초음파.
헤이, 고생했다. 아이고, 아이고.
근데 헤이 왜 아프대요?
어, 방광에 결석이 생겨서
응.
이제 전용 사료를 먹여야 돼.
맞아.
많이 밀었다.
아, 밀었네. 어, 아이고, 아이고.
음.
<laughs> 나, 너란다.
음. <laughs>
누나한테 뺏기지 말이.
꼬니 방광 먹는다. <laughs> 다 묻나. <laughs> 그 묻나. 좀 먹으래. 많이 먹으래.
아, 참, 약, 약 먹이는 방법. 이거, 뭐.